띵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띵장입니다. 오늘은 5월 8일 어버이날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중등부에서는 생일을 맞이한 친구가 있었어요. 챙겨주고 싶은 마음에 정성을 담아 준비했는데 원래 모든 과정을 영상으로 남기고 싶었는데 비밀로 하려고 하느라 완전히 까먹은 거 있죠. 심지어 비밀 미션도 실패. 그래도 기쁜 마음으로 섬기고 챙겨줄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을 당사자 예양이 생일 축하하고 이 영상을 통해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축하해 주리라 믿어 앞으로도 복음의 진리 앞에 올바르게 자라서 예성은 복음 통일의 주인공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이지? 야, 시원아 앉아. 아영아, 아영아, 좀만 일로 와. 좀만 일로 와. 우리 좀만 당겨주자. 좀만 당겨주자 이쪽으로. 예양아, 너 케이크 앞으로 좀 와요. 선주 좀만 일로 오고. 오케이. 여기 한 번씩 봐주세요. 자, 마스크? 이미 동영상 찍고 있었어. 예. It's boom. <laughs>